맛있다. 너 이제 배부르지?
조금.
먹지마 먹지마 배불러. 소고기인데 존나 맛있는 거 있던데? 안녕하세요.
진짜 맛있어.
네, 안녕하세요. 박성민이에요. 안녕하세요.
아무도 없어요. 통후추 삼겹살 이게 지겨.
여기 갈까? 사람 왜 너무 많다. 여기 안 되겠다.
여기 걔 맛집 존나 맛집이야.
방송해도 돼요? 아, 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비싸?
왜 이렇게 비싸냐고?
야, 맛집은 다 이유가 있었네.
삼겹살 이런 거 먹을 때, 어, 세트로 뭐, 어, 아니야, 런할 순 없어. 사장님 센스 좋았는데.
이거 봐봐, 오바마 삼겹살은.
오바마?
어, 다 먹을래?
먹을래? 저희 대구 사람이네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대구 프로 유튜버 비제이입니다. 킹기훈 몰라요? 박병창은요?
어, 맞아요.
병, 아, 병창이 친구예요? 네. 아, 여기 이 층 남친이에요. 아, 아, 맞네, 맞네. 아, 병창이 친구예요. 음료수 하나 부탁드리십니다.
나야.
사이다를 부탁드리십니다. 어, 서비스 존나 당당하게 요구한다고요? 또, 어, 또 병창이 또 인맥 아니냐? 아, 근데 맛있겠다. 젓가락 들고 네 모공에 들어간지 해줘 하시는데 그거는 사백 개예요.
나 입술 색깔이 하나도 없는데 네 입술 바르는 거 있어?
있어, 있어.
아, 하지마. 이건 크림치즈.
오, 야, 죽이네?
이게 땅콩 가루래요.
와, 뭐가 오바마 대통령님인가요? 아, 오바마.
오바마 새까맣잖아요.
오바마 대통령님한테 허락은 구했나요, 혹시? 어, 여기 좀 자주 올 것 같아요. 단골 될 것 같아요. 둘이 키스 안 하라고요? 에이, 또 사람 많은데 그냥은 뭐하지? 삼삼삼 개지.
니 고기 잘 못 굽잖아.
아가야, 이런 거 밖에서는 남자가 하는 거다. 알았나? 소스 한번 먹어볼까요? 왠지 레전드일 듯? 개 맛있다.
야, 내 원래 소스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알지?
아, 근데 돈도 안 받았는데 광고해주기 좀 그렇긴 한데, 근데 진짜 맛있다.
개맛있다.
이거 진짜 개맛있어. 바보가 광고비를 바라노 하시는데 사이다예요?
아, 물이에요, 물.
사이다 왜 혼자 먹으려고 숨겨놨냐. 오늘 또 어김없이 첫 끼예요. 저는 방송 안 하면 밥을 안 먹어요. 왜냐면 본전이라도 찾아야 된다는 마인드.
고맙습니다. 그 와중에 밑에서 발, 발도 하고 있고요.
발도 했어.
아!
오빠 할게, 오빠. 입맛 좋은 자리고 감사합니다. 근데 나 외모 좀 물오른 듯 진짜.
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, 이제?
왜 혜지가 다 하노 하시는데 혜지가 이런 거 좋아해요. 예, 저를 약간 애 아니 네 잘해. 지기는데?
잠깐만. 오바마.
오바마 대통령 뭐
음!
이게 맛있다. 진짜. 소금에 한번 먹, 먹어보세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이 장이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성민아, 넌 곰복 해야지 하시는데, 오케이. 곰복.
허브 레전드.
허브 없는데.
이거 허브.
야, 쌈 싼 거 해지 줘야지. 정, 정이 없네 하시는데, 원래 자기 일은 자기 스스로 하는 겁니다. 이? 코로나 때문에 싸주지도 못한다. 별풍선이요? 안 쏘셔도 됩니다, 형님들. 형님들.
쌈, 쌈.
아, 쌈을 못 싸준다고요? 아, 맛있다. 너 이제 배부르지?
조금.
먹지마, 먹지마. 배불러. 혜지 이거 버섯 먹을 거야?
음.
내가 먹어도 돼?
먹어.
자, thank you. 양념 푹 찍어가지고,
말해봐.
아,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아, 싹 아, 안녕하세요.
그런 거 말고.
별풍선 감사합니다.
와, 입술 존나 간제비 같이 생겼다. 개 싫어.
진짜 성민이 할 줄 아는 게 뭐임 하시는데,
잭스요, 잭스. 그거밖에 없습니다.
혜지하고 결혼할 것 같나 안 할 것 같나 하시는데, 할 것 같은데요, 저는.
사람 일은 모르지.
맞아. 사람 일은 모르지. 음, 결혼 안 해주면 맨날 등산 영상 올라, 올라온다고요? 아, 내가.
나중에 내가 니 말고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게 되면 청첩장 줄게.
아.
우리는 함께 해온 의리가 있으니까 축의금 오십만 원 내리.
유튜브 영상 안 지워도 돼?
그건 안 되지. 오십만 원으로 어딜 그냥 닦아 먹을라 하노? 등 좀 긁어줘.
똥춘이 버섯대요.
등. 안에 안에 넣어서 제발 제발. 아니 안에 넣어서 긁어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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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야야야야, 남사스럽게. 아, 혜지 그런 거 없다. 혜지, 혜지 남사스러운 거 못 느낀다.
아, 금지라고 뭐 어떡하고.
혜지가, 혜지가 부끄러움을 한 거 좀 못 느껴, 내가 볼 때.
야. 이 아이가 부끄러움이란 걸 알까요?
야, 먹방 끝.